안녕하세요, 쥬디스입니다. 오늘은 어, 벼랭구어님과 교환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먼저 이런 어, 서류 봉투에 넣어주셨고요. 밑에는 쥬디스anb샤샤라고 적어주셨고요. 일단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내용물이나 자꾸 징 이렇게 진동 울리는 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소중히 달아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글씨를 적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 푸짐이라고 되어 있는데 왠지 전 푸짐할 것 같은 예감이 있어서 일단은 안을 지워보도록 할게요. 안 푸짐을 안을 지워서 푸짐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푸짐한 거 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오다가 뜯어졌는데 내 사랑 김수현, 네, 김수현 씨 스티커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먼저 속, 속입니다. 속샷. 오, 완전 많아, 완전 많아. 그러면 한 개 한 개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고 옆쪽으로 다 옮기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이게 오면서 지금 다 뜯어진 게 있, 있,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먼저 이걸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서 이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소중히 다뤄주세요 라고 했는데 되게 제가 소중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예쁜 지퍼백에 해주셨는데 제가 못 보던 지퍼백인데 이런 예쁜 미니미니한 사이즈에 넣어주셨습니다. 수량, 네, 체크리스트 같은 거고요. 어, 전공표지. 쥬디스 구독, 좋아요 소중히 달아주세요. 어, 우리 배령구어 씨, 배령구어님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소중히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는 어, 제가 하나하나씩 보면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왔고, 일단 이거는 집어넣고, 정말 정말 감사해요, 베랭구어씨, 베랭구어님. 어, 지금 여기 두 개, 세 개 정도가 삐져 나왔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먼저 비누. 비누. 여기 예쁘게 이렇게 라바, 네, 라바 스티커, 돔송인가 스티커인가 아무튼 스티커 같은 걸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삐어져 왔네요. 그래서 우와, 이런 예쁜 냄새가 진짜 좋아요. 오, 완전 좋아요. 이걸로 제가 나중에 멋있게 손 깨끗이 닦아보도록 할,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잘 쓸게. 여기 보니까 비누가 있네요. 비누에 이게 보이시죠? 비누, 비누에 체크. 그래서 비누에 체크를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이거는 덤은 나중에 봐야 되니까 한번 요것부터 볼게요. 얘는 예쁘게, 조금 예쁘게 꾸며주셨어요. 이 분에게 화살을 쏜 건가? <laughs> 또 김수현 씨가 이렇게 거의 전공으로 나오는 이런 스티커를 붙여주셨고, 센스 있게 꺾고, <gasps> 아싸! 와. 저에게 이런 거를 주셨는데, 이걸 주셨어요. 근데 이게 뭐가 뭔지를 잘 모르겠네요. 이게 덤인가? 근데 덤은 아까 있었는데 일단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하트로 표시를 하도록 할게요. 하트 해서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어, 진짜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정말 이런 거 못 넣어줬는데 그런 것까지 넣어주셨습니다. 언니 잘 쓸게. 고마워. 그 다음 거는 덤을 볼까요? 여기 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표시를 안 한 건데, 아, 이 진동소리 정말 죄송합니다. 네, 여기, 여기서, 우, 완전 많이 주셨는데, 이 비타민 같은 초콜릿은, 이 초콜릿, 초콜릿은 제가 지금, 어, 옆에다 두고, 나중에 동생 옆에, 아, 제가 혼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 잘 놔뒀어요. 일단은 여기 예쁜, 멋있고 맛있는, <laughs> 귀여운 이런 예쁜 색깔의 사탕인가? 사탕을 주셨어요. 되게 많이 주셨어요. 대량으로 보내주셨고, 그 다음 레모나 두 개를 보내주셨습니다. 언니 고마워. 잘 먹을게. 네, 이렇게 다시 넣어서 새 것처럼 하고, 이따가 잘 학원이나 갈 때 꺼내면서 동생과 함께 나눠 먹으라고 주신 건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딱 두 개를 넣어주셨어요. 고마워. 아, 그 다음 표시를 해야겠죠? 덤 맞죠? 덤. 이게 덤이라 써있었으니까 덤이에요. 먹거리인지는 모르겠지만 덤. 어, 어 여기 먹거리라 돼 있는데 제 사랑 먹거리가 도착했어요. 쥬디스anb샤샤 벼랭구어씨가, 베랭구어가 아니고 벼랭구어였어요. 제가 좀 발음이 잘 안돼서 일단 포토칼로 아쉽게 이렇게 예뻤던 거를 살리질 못했어요. 못 살린데 정말 <gasps> 죄송한데 이게 헐 헐 완전 맛있는 크림볼을 보내주셨어요. 대략 이걸 어떻게 한 개를 해서 다 보내주셨어요.
지금 이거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건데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저희 친구들이 맨날 이것만 먹거든요. 동그랗고 약간 초코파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무튼 진짜 잘 먹도록 하고, 또 여기에 보니까 기미 주근깨 피로회복이라 했는데 여기 레모나도 진짜 또 보내주셨어요. 기미랑 주근깨 피로회복은 정말 어, 벼랭구어씨 덕분에 없어질 것 같은데 일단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지금 세 개의 수봉과 어, 네 덩어리, 다섯 덩어리가 있었는데 나머지 다 먹거리인 것 같은데 제 사랑 먹거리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봐볼까요? 티오 주디스 from, 제 영어를 못 읽어서 벼랭구어 이렇게 있고요. 또 여기에 김수현 스티커를 붙여주셨어요. 얘도 살릴까요? 네, 살렸어요. 좀 더럽게 살렸죠. 이건 미안해 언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넣어주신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 먹도록 할게요. 지금 냄새도 좋고 되게 색깔이 예쁘다 보니까 되게 진짜 이거 항상 제가 먹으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고 이걸로 제가 장사해도 되겠어요. 지금 이렇게 많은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푸짐하게 주셔서 아까 안 푸진 지운 거 자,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아, 이제 벌써 마지막 수봉이 왔네요. 여기 또 라바 스티커도 예쁘게 마감해주셨고 쥬디스anb샤샤 점토 재료 이렇게. 아, 맞다 맞다 맞다. 여러분, 이걸 해야죠. 체크. 아까 먹거리 <laughs> 먹거리 때문에 지금 정신이 하나도 나는데 먹거리 일, 먹거리 이까지 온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 아울소다라고 있네요. 아울이 뭐지? 아, 아클. 제 글씨를 못 읽는 건가? 근데 이게 제가 한때는 이거 진짜 잘 만들었는데, 아, 잘 만든 건 아니고 만들고 싶, 만, 잘 만, 많이 만들었었는데, 아, 이게 아크릴 소량이에요? 헐, 망할? 이게 아크릴 소량이면 난 뭐요? 소량 지을게요. 아클 푸짐. 푸짐 완전 크게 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죄송합니다. 아클 푸짐을 주셨어요. 한번 만져보고 싶어서 만져보도록 해볼까요? <gasps> 굳지도 않고 진짜 말랑말랑하게 왔는데, 제가 이제 한, 안 만들다 보니까 소, 소다도 버렸고 아크릴도 다 버렸는데 또 주시니까 한번 만들어봐야 되는 생각이 들어서 네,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문방구 가서 통 하나 구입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물풀은 저희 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푸짐한 벼랭구어님과 교환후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